음식을 비롯한 구매물품 배달 관련 서비스는 오직 사람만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이미 오래전에 무너졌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의 발전으로 인해서 선진 도시인 런던, 샌프란시스코, 도쿄, 베이징에서는 이미 음식 배달용 로봇이 탄생해서 실무에 적용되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utong9dan 김영호입니다. 이미 우리 생활에 바짝 다가온 배달문화, 배달앱의 등장과 맞물려서요, 대한민국은 배달시장의 규모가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진국은 사람이 직접 배달하는 방식이 아닌 로봇을 이용한 배달 방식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사례, 네 개 나라, 네 개 도시의 사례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영국 런던입니다. 에스토니아의 로봇 업체인 스타쉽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는요, 유럽 최대 음식 전문 배달 업체인 Just Eat, 그리고 프론토, 유통업체 메트로, 물류 배달업체인 헤르메스 그룹 등과 계약을 맺어서요, 자사의 자율주행 로봇을 배달용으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맨 처음 영국 런던부터 보급을 시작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유럽 내 레스토랑의 인건비는요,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배달 직원을 고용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달 직원 대신에 로봇을 적극 활용하게 된 것이죠. 사람을 채용할 경우 건당 삼에서 육 파운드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지만요, 로봇을 도입하면 건당 일 파운드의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타쉽 테크놀로지가 만든 지상 이동 로봇은요, 여섯 개의 바퀴를 갖고 있으면서 십 킬로그램의 짐을 반경 이에서 삼 마일의 거리를 자율적으로 이동합니다. 지피에스 신호와 아홉 개의 카메라를 활용해서 장애물을 인식해서 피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원격지에서 관리도 가능하게 설계 제작되었습니다. 이 배달용 자율주행 로봇은요, 소형 유모차 정도의 크기의, 크기인데요, 밥솥과 흡사한 외형을 갖고 있어서 상당히 귀엽습니다. 윗부분에 달린 뚜껑을 열면 그 안에 배달 음식을 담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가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들어서 이 스타쉽의 배달 로봇이요, 미국에서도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도어대시라는 회사와 제휴해서요, 캘리포니아주 레드우드시에서 이동 로봇을 이용한 음식 배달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이와 함께 스타쉽은 포스트메이츠와 제휴해서요, 워싱턴 디씨에서 특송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로봇의 이동 상황을 알 수 있고요, 어, 도착 시 스마트폰으로 통지해 줍니다. 또한 미국 자체 스타트업 접-, 업체가 개발한 배달 로봇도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로봇인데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전개되고 있는 로봇 배달 서비스, 음식 배달 서비스 잇 이십사, 잇 이십사라고 하는 이 로봇 배달 서비스인데요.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미국의 배달 로봇은요, 기존 음식 배달 서비스로 시작하지만요, 향후 식료품, 약국, 택배 배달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투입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 배달 로봇에서 상층 더 업그레이드된, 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례 세 번째는요, 일본 도쿄로 가겠습니다. 초밥 배달용 로봇, 지금 보이시는 이 앙증맞은 이 로봇인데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일본 도쿄에 나타났습니다. 빨갛고 귀여운 초밥 배달 로봇이 탄생한 셈이죠. 어, 도쿄 로봇 회사인 제이엠피라고 하는 회사가 라이드온 익스프레스와 제휴를 맺고 새로운 음식 배달 차량인 이름이 캐리로, 캐리로라고 하는 음식 배달 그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 캐리로 배송 로봇은요, 높이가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카메라와 레이저 센서 덕분에 사람들이나 물건에 부딪히지 않고 보행자 통로를 자유롭게 달릴 수 있습니다. 약 육십 인분의 충분한 음식을 나눌 수 있고요. 낮에는 물론 밤에도 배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사례, 중국 베이징으로 가겠습니다. 중국에서도요, 온라인에서 주문한 택배를 대학교 기숙사 바로 앞에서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중국 베이징의 유명 대학을 중심으로 택배 로봇을 이용한 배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첫 번째 택배 로봇을 선보인 회사는 바로 중국 이 위 전자상거래 업체인 징둥닷컴입니다. 징둥닷컴. 지금 징둥닷컴이 만든 그 배달 로봇을 보고 계신데요. 사전에 정해진 트리, 그 트랙을 따라서 이동하는 로봇은요, 최종 목적지 백 미터 앞에서 주문 고객에게 배송 문자 일 분 뒤에 배송됩니다 라고 하는 전송 문자를 보내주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와 같이 네 개의 도시, 네 개 나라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배달 로봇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세계 각국의 음식 배달 로봇은요, 해당 법이 정비되지 않은 관계상 많은 현실적인 그 난관이 있긴 한데요. 또한 뭐 물리적으로 계단을 올라갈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배달 지역도 지금은 현, 한정적이라는 그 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울러 보행자들이 이 로봇을 파괴할 경우에 대한 대책이 아직 뚜렷하지 않은 상태이지만요. 곧 관련 해당 법도 만들어질 거고 로봇의 성능과 그 기능은 점차 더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어, 배달 로봇에 대한 세상은 점점 점점 열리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은 utong9dan 김영호의 거리에 등장한 음식 배달 로봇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